등록한 미팅 내역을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등록된 미팅을 확인할 때는 한 개의 미팅은 더블 클릭, 여러 개의 미팅은 체크하여 오픈 버튼을 눌러줍니다. 화살표를 클릭하여 여러 건의 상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출력할 미팅을 체크하여 Print를 누르면 상담 내역을 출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. 원하는 양식을 선택하여 Next를 누르면 인쇄 버튼을 눌러 출력하거나 다른 확장자로 페이지 저장이 가능합니다. 해당 창에서 출력 버튼은 총 세 가지입니다. 상담 내역을 출력하는 Print, 변경된 가격을 반영한 오퍼라벨, 기존의 원단 라벨을 출력하는 Fabric Label 버튼이 있습니다. Print 버튼은 미팅 페이지의 프린트와 동일하며 상담 내역 출력 버튼입니다. Offer Label을 클릭하면 상담 시 변경된 가격과 조건으로 라벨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. 라벨 카운트의 숫자를 입력하거나 각각의 출력 장소를 설정할 수 있으며 라벨 종류를 선택한 후 출력이 진행됩니다. Fabric Label은 기존의 아이템 라벨을 출력하는 버튼입니다. 출력 방법은 오퍼라벨의 출력 방법과 동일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샘플 발송 처리 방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